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 총동창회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포곡제일교회 우리 김종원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목사님이 회장 되시면서부터 이제 우리 총동창회가 또 새로운 활력을 가지고 출발하는데, 목사님은 금년에 아주 겹경사가 벌어졌다 그러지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이고, 겹경사고 짐이죠.
예, 짐인데 이제 중부협의회 대표회장도 맡으셔야 되고, 또 따님입니까?
아들입니다.
아들, 아들 결혼식도 준비해야 되고 아주 상당히 바쁘신데, 이게 사실 상승세를 탈 때, 예, 참 그때가 좋을 때입니다.
음. 음.
근데 오늘 저 총동창회 하시면서 지금 우리 총동창회 나름대로 아까 이의를 제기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 왜냐하면은 에, 말하자면 어떤 한 개인에 의해서 총동창회가 움직여서 안 되고, 뭔가 좀 공의가, 그래서 모든 그 총장 동창들이 다 이렇게 협력할 수 있는. 그래서 목사님은 상당히 그 늘 스마일 목사님이시고 또 나름대로 은혜도 많이 받으시고 설교도 참 잘하신다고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총동 동창 회원들이 많이 호응할 것 같아요.
음.
이번 삼십오 회 회장으로서 좀 한번 기억에 남는 그런 총동창회를 이끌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취임 소감 말씀하시죠.
아, 취임소감, 어, 하나님께서 어, 베풀으신 은혜인데 사실 감당하기가 너무 힘드는 자리고 삼만여 동문들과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백이십사 년이나 되는 우리 학교에 큰 짐을 사실 짊어지게 돼서 어, 대단히 두려운 마음이고 떨리는 마음입니다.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뭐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우리 임원들이 또 계시고 또 많은 또 우리 전임자들이 또 계시고 주변에 훌륭한 분들이 계시니까 제 혼자 무엇을 한다기보다는 서로 머리를 맞대고 의논들을 해서 좋은 일들을 만들어 가도록, 그리고 전에 해오던 일들도 있으니까 그것과 더불어서 같이 의논해서 일들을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일부 증경회장들이 지금 우리 총동창회에 대해서 상당히 좀 뭔가 거부반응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은 항상 평화주의고, 어, 스마일 목사님이시니까 전임 증경회장들까지 다 포함해서 우리 총회를 잘 이렇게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까지 이제 총동창회 회장으로, 어, 선임되신 김종원 목사님을 만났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축하해요.
예, 감사합니다.